여기서, 여기서 처음으로 아론이지요. 아론이 대제사장직을 수행해요. 대제사장이 뭐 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뭐 하는 사람이에요? 제사장이 하는 사람이 뭐냐면 어, 중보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아론이 처음으로 이 중보 역할을 여기서 해요. 지금 자신들한테 대적한 거잖아요. 모세 아론한테 대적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염병이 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아론이 모세의 명을 쫓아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즉, 예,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예, 예, 우리 같으면 자기를 대적했던 사람들이 염병이 나기 시작했어요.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어, 좋다. 너희들 나한테 덤비더니 그럴 줄 알았어. 역시 하나님은 살아계셔. 그러고 싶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네, 그들 사이로 달려들었어요. 네, 그래서 그들이 지었던 죄를 뭐 했어요? 속죄. 이게 중보사역이에요. 이게 아론의 역할이었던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사역을, 그러니까 말씀 증거하는 제사장의 사역을 우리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뭘로? 중보 사역. 예, 속죄에서 말씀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예, 속죄하는 그 사역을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 거죠.